역투하는 삼성 레나도 광주연합뉴스 정회성 기자 이십칠일 오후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프로야구 KIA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 경기 일 회 말 삼성 선발 투수 레나도가 역투하고 있다. 이백일만 칠천육백이십칠 hsynacokr 광주연합뉴스 이대호 기자 삼성 라이온즈 외국인 투수 앤서니 레나도 이십팔 가 케이비오리그 데뷔 후 최다 자책점을 내주며 무너졌다. 레나도는 이십칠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이천십칠 타이어뱅크 케이비오리그 KIA 타이거즈전에 선발 등판해 오 삼분의 일 이닝 구 안타 한 볼넷 이탈 삼진 구 실점 여덟 자책점을 남기고 마운드를 떠났다. 전체기사 본문배너 투구 수는 여든다섯 개이며 이중 스트라이크 쉰여섯 개, 볼 스물아홉 개였다. 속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사십팔까지 나왔지만 실투가 많아 KIA 타자들을 제압하지 못했다. 삼성은 신장 이백사의 레나도와 연봉 백오만 달러에 계약해 제이의 더스틴 니퍼트가 되어 줄 것을 기대했지만 활약상은 아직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. 부상 때문에 오월 이십사일 대구 캐럿트 위즈전에서야 시즌 첫 등판을 소화한 레나도는 이날 경기를 포함해 일곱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육백이십칠에 그친다. 레나도는 일 회 말 일 사 삼 루에서 로저 버나디나의 땅볼로 선취점을 내줬다. 삼성 타선은 이 회 초 일월 일일 동점을 만들었지만 레나도는 이 회 말 일 사 일 이 루에서 김선빈에게 일 타점 안타와 김주찬에게 이 타점 이 루타를 연달아 맞고 추가 삼 실점했다. 삼 회와 사 회를 세자 범퇴로 넘긴 레나도는 이월 사일로 끌려가던 오 회 다시 점수를 내줬다. 일 사 후 김주찬에게 좌익수 쪽 안타를 내준 레나도는 최형우에게 일 타점 이 루타, 안지홍에게 다시 일 타점 이 루타를 맞았다.
투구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진 레나도는 육 회 말 일 사 일 이 루에서 이명기에게 일 타점 이 루타를 내준 뒤 마운드를 김승현에게 넘겼다. 김승현이 책임 주자 두 명에 대해 모두 실점을 허용하면서 레나도의 실점은 구 점이 됐다. 사 번호나 코크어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칠일 이십 삼십구 송고.